이사야 43장 25절 말씀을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나 곧 나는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하는 자니 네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아멘. 제가 지난 주중에 목사님들 모임에 참석했습니다. 그런데 그 모임에 참석한 분들 중에서 한 친구 목사님께서 첫날 저녁을 사겠다 이렇게 저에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아니 왜 갑자기 저녁을 산다고 그러냐 그랬더니 그동안 친구들에게 받은 것들이 너무 많아서 고마운 마음을 표현하고 싶어서 그런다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 이유를 저한테 이렇게 말씀을 해주는 거예요. 그 목사님이 대학원 마지막 학기 때, 대학원 마지막 학기 정말 중요하고 이제 딱 졸업하면 이제 모든 이제 학교 과정이 다 끝나는데 그때 딱 마침 아버님께서 병이 나서 쓰러지셔서 입원을 하게 된 거예요. 그 목사님 가정이 되게 어려운 집이었고 병원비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민을 한 거예요. 감리교 교단에서는 대학원을 졸업한 사람들에게만 목사 안수를 줍니다. 그래서 대학원을 졸업 못하면 목사 안수도 못 받고 목사 되는 진급 과정도 밟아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대학원 그것도 마지막 학기를 등록을 못하고 공부를 못한다는 건 한 학기를 쉬는 게 아니라 1년도 넘는 시간을 낭비해야 되는 참 큰 문제였죠. 하지만 상황이 상황인지라 그 두 번 다시 생각할 겨를이 없었습니다. 일단 마지막 대학원 등록금 학비 모아놨던 거를 아버지 병원비로 다 쓴 거예요. 그리고 나서 이제 병원비를 내고 나서 이 목사님이 그때 고민을 많이 한 겁니다. 아직 전도사 시절인데 너무 낙심이 돼서 자기는 이미 집안이 어려우니까 교회에서 주일날 가서 봉사하고 전도사 사례비 주는 거 모으고 저녁에 알바하고 학교에서 또 근로장학생으로 일하고 주말에는 또 시간 나면은 가서 또 단기 아르바이트하고 그래서 4개 잡을 가지고 일하면서 그렇게 어렵게 모아서 등록금 마련한 건데 그거 아버지를 위해서 써야 되니까 감사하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왜 나는 이렇게 되는 게 없냐, 어려움이 이렇게 많냐 낙심이 되더랍니다. 그래서 차라리 내가 원하는 대로 이렇게 목회자의 길이 아니라 다른 길을 좀 걸어가야 되는 거 아닌가 고민을 많이 했다 그래요. 하지만 하나님께서요, 이 목사님 참 놀랍게 사랑하셨는지 얼마나 기가 막히게 도우셨는지 학비를 마지막 대학원 등록금을 다 낼 수 있는 금액을 하나님께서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다 채워주신 거예요. 참 감사하죠. 그래서 무사히 공부를 마치고 대학원을 졸업하고 목사 안수를 받을 수가 있었어요. 근데 이 목사님의 얘기가 이 시간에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 그리고 저랑 특별히 무슨 상관이 있느냐 이거예요. 여러분, 그게 저는 전혀 기억이 나질 않거든요. 그런데 그날 저녁에 그 목사님이 저한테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때 장 목사가 나를 찾아와서 봉투를 하나 주고 갔어. 전혀 기억이 안 나요. 근데 그 속에 70만 원이 들어있었어. 그래갖고 대학원 마지막 학기 등록금 마련하는데 정말 큰 도움이 되었어. 너무 고마워. 그러는 거예요. 제가 놀랐죠. 전혀 기억이 안 났어요. <laughs> 진짜 내가 그런 일을 했어? 진짜야? 기억이 안 나는 거예요. 그래갖고요, 얼마나 오랫동안 생각했는지 몰라요. 그러다가 문득 한 20년쯤 전에 저 묵동에 우리 옛날 구성전 있을 때, 그때 주일 사역 다 마치고 원로 목사님 방에 가서, 아버지, 학교에 이렇게 어려움을 겪는 친구가 있는데 혹시 교회에서 좀 도와주실 수 있어요? 이렇게 말했던 기억이 나는 거예요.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요, 지금 저기 그 불꽃감리교회, 분당에 있는 불꽃감리교회에서 부목사로 섬기시는 이면묵 목사님이란 분의 이야기예요. 제가 그 목사님이 지난 월요일날 그 얘기를 해주기 전까지는 20년 동안 한 번도 내가 이분에게 그 봉투를 주고 도와줬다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고 기억이 나지를 않았어요. 그 말을 듣고 나서야 곰곰이 생각해보고 한참 있다가 그 얘기를 했던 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사람의 기억은 역사책이 아닙니다. 사람은 기억을 망각하며 살기도 하고, 때로는 편향된 기억을 가지고 살기도 하고, 망가지고 정말 혼란스러운 파편적이고 단편적이고 정확하지 않은 기억을 가지고 그 기억에 붙들려 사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람의 기억이란 이렇게 불완전한 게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안 했던 얘기를 했다 그러고, 한 얘기를 안 했다 그러고, 듣지 않은 얘기를 들었다고 착각하기도 하고, 남들이 해준 얘기를 또 까먹어서 문제가 되기도 하고, 사람은 참 복잡하고 살기 어려운 일이 많다 이겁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과연 어떠실까? 사람은 이렇게 불완전한 기억 때문에 때로는 문제를 겪기도 하는데 하나님은 어떠실까요? 지혜로우신 하나님은 사람과 다르시니까 모든 것을 다 기억하고 하나도 잊어버리지 않고 낱낱이 우리가 한 것 몇 날 몇 시 몇 초 어디서 뭐 한 것까지 다 검사가 조사하듯이 그렇게 우리를 향하여 기억하시고 알고 계실까? 하나님 그러실 수 있겠지만 오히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기억하지 않으신다고 말씀하시는 것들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종종 나와요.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하나님께서 나 기억 안 나는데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 따라해 주십시오. 용서하신 우리의 죄를 기억하지 아니하신다. 아멘. 하나님은요, 저와 여러분의 죄, 우리가 회개하고 용서받은 우리의 지난날의 허물과 죄에 대해서는요, 나 기억 안 나는데 내가 다 잊어버렸어, 그렇게 말씀하시는 은혜와 자비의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는 누구나 있는 허물을요, 나는 기억하지 않겠다, 죄를 기억하지 않겠다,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에게는 허물이 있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나 그 허물을 계속 뒤집어 쓰고 죄를 뒤집어 쓰고 있으면 그 사람은 하나님과의 인격적인 관계를 맺어갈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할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피조물인 인간이 자기 죄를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나오는 것을 기다리고 계시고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시간에 여러분 하나님 앞에 회개할 것이 생각나신다면 잊지 마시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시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는 시간이 되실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진실로 자기의 죄를 회개하잖아요. 그때 하나님 어떻게 하신다고 성경은 말씀하시느냐? 나를 위하여 네 허물을 도말한다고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도말이라는 말을요, 이렇게 번역이 된 히브리어 본문을 보면 모헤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입김, 이 바람을 불어서 먼지나 티끌 같은 거 후 불어서 날려버리잖아요. 그게 모헤흐예요. 그래서 바람으로 날려버린다, 그런 뜻이 저 도말이라는 말의 의미 속에 담겨 있습니다. 또 어떤 의미가 있느냐? 철거를 해버린다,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벼락이 있으면 하나님 철거해버리시는 거예요. 우상이 있다면 철거해버리시는 겁니다. 그래서 도말, 없애버리시는 거예요. 저 모헤흐라는 말의 또 세 번째 의미는 뭐냐? 덮어버린다, 그런 의미가 있어요. 상처가 난 곳을 하나님께서 덮어주시고, 더러운 것, 추악한 것, 온전치 못한 것 있으면 하나님께서 싹 덮어주시는데 은혜로 덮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이 모헤흐라는 말, 도말이라는 말의 의미가 잘 함축되어 있는 그 구절이 성경에 있습니다. 이사야 25장의 8절 말씀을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사망을 영원히 멸하실 것이라. 주 여호와께서 모든 얼굴에서 눈물을 씻기시며 자기 백성의 수치를 온 천하에서 제하시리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죄를 도말해 버리십니다. 우리의 죄를 도말하시고요, 눈에서 눈물을 싹 씻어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수치가 있다, 은혜로 덮어서 온 천하에서 하나님의 백성들 수치당하지 않도록 덮어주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죄, 우리의 눈물뿐 아니라 사망의 권세도 영원히 멸하여 버리시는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 하나님의 은혜 앞에 우리의 죄와 눈물과 사망의 권세까지도 도말하시고 은혜로 덮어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니 성도가 할 일이 뭐냐 이거예요. 다윗이 했던 것처럼 기도하며 하나님의 은혜 보좌로 나가면 되는 줄 믿습니다. 예수를 그리스도로 영접한 사람들에게 우리의 죄와 불법을 하나님 기억하지 아니하신다 그렇게 말씀하셨으니까 하나님도 기억하지 아니하시겠다 하신 것들을 우리가 굳이 붙들고 사는 어리석은 백성 되지 아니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지난날의 죄, 허물, 슬펐던 기억, 상처 입었던 과거, 우리의 마음은요, 하나님께서 이미 치유하셨고 기억하지 아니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러니 그런 지난날의 것들에 얽매이거나 거기에 붙들려 살지 마시고요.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겠다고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들을 우리도 기억하며 사는 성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억하지 않겠다. 우리의 지난날 죄, 불법 그거 용서하시고 하나님께서 죄 사해 주신 것들에 대해서는 기억하지 아니하시겠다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 내가 기억하겠다고 말씀하신 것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것 하나만 좀 보겠습니다. 창세기 30장의 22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의 소원을 들으시고 그의 태를 여셨으므로. 아멘. 말씀해 보시면 하나님께서 누구를 생각하셨다 그랬습니까? 라헬을 생각하셨다 그랬어요. 이 라헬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라헬에게는 뭐가 없었어요? 하나님께서 태문을 열어주질 않으셨어요. 자기 누이 레아는 하나님께서 불쌍히 여기셔서 태문을 열어주시고 자녀를 막 계속 낳는데 라헬에게는 남편의 사랑이 있었지만 자녀를 하나님께서 주지 않으시는 겁니다. 얼마나 오랫동안 라헬이 하나님께 안타까운 마음으로 기도했겠습니까? 근데 그 라헬의 기도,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기도했던 그 기도를 하나님께서 기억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결국 어떻게 하셨습니까? 라헬의 기도에 태문을 열어주심으로 하나님 응답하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성도의 기도를 생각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우리의 죄는 잊어버리시고요, 내 기도는 생각하시고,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기억하신다고 말씀하신 게 있어요. 그게 무엇일까? 역대상 16장 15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너희는 그의 언약 곧 천대에 명령하신 말씀을 영원히 기억할지어다. 아멘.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기억하고 지키라 말씀하신 언약을 잊어버리고 살고 하나님 말씀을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기억하라는 건 다 까먹어버리고 뭔 또 잘 기억합니까? 누가 나한테 상처 준 거는 안 잊어버리고 오래 가요. 누가 나한테 손해 입힌 거, 내가 누구한테 억울한 일 당한 거, 내가 누구 때문에 망신 뻗치고 자존심 상했던 거, 이런 거는 진짜 영원히 잊지 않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 사람은 어떻습니까? 마치 은혜는 얼음에다가 새겨버리고 원수는 돌에다가 새기는 것처럼 또 기분 나쁘고 마음 상했던 거는 아주 그냥 영원히 잊어버리지 않고 끝까지 간직할 만한 기세로 그렇게 사는 사람들이 있다 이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기억하는 방법이 바뀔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천대까지 말씀을 기억하라고 말씀하신 것은 그것은 하나님께서 영원히 우리를 기억하신다는 뜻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은요, 원수는 얼음에다가 새기고 은혜는 돌판에다 새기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죄 진 거, 너희들이 회개한 거는 내가 기억 안 할게, 잊어버릴게. 우리의 허물은 얼음판에다 새기시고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약속, 영원한 만세반석같이 돌판에 새기시고 우리를 향하신 우리가 드리는 기도, 하나님 그 기도는 때가 되면 잊지 않으시고 반드시 주의 거룩한 보좌 앞에 그 기도가 소환되고 하나님 기억하시고 응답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을 온전히 기억하시는 하나님이시니 우리가 하나님께서 잊어버리시겠다 하신 것은 우리도 잊고 살고 기억하시겠다 하신 것은 우리도 기억하며 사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어리석어서 잊어버려야 될 거는 안 잊어버리고 기억하고 살고 기억해야 되는 거는 자꾸만 잊어버리고 사는 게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께서 내게 베푸신 은혜와 사랑은 잊지 않고 마음에 간직하며 감사로 주와 사는 백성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